오늘 우리 가운데 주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의 빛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제각기 인생의 어두움을 경험합니다. 고통스럽고 불확실한 우리 가운데 갑자기 찾아오는 이 어둠은요, 결코 빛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 알죠. 그럼에도 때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아주 짙은 어두움은 우리 가운데 빛이 얼마나 필요하고 중요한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는 순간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어둠 같은 고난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주 숱한 상처들을 우리 가운데 남깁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그 고난을 통과하면서 빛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계신 그리스도 안에서의 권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면 그 상처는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상흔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처와 상흔 두 개의 차이점이 뭘까요? 상처는 아직 낫지 않아서 아픈 것입니다. 하지만 상흔은 분명히 아팠지만 이제 나아서 흔적만 남은 것이 상흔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채찍을 맞으시고 손과 발에 못자국이 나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의 손에 있는 못자국, 발에 있는 못자국, 옆구리에 있는 창자국, 그 모든 것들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더 이상 상처가 아니라 상흔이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특히 의심이 많았던 도마는 예수님의 이 상흔을 만져보면서 예수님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지난해 성탄절 즈음에 공영방송에서 부활, 그 증거라고 하는 제목의 기독교 다큐멘터리, 다큐멘터리가 방영되었었습니다. 그 내용을 토대로 지난 시월에는요, 이, 이 내용이 영화로 제작되어 가지고 개봉이 되었습니다. 이 영화를 만든 김상철 감독님은 목회자이시기도 합니다. 이 김 감독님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상처를 가진 사람들이 참 많은데 상흔을 가진 사람들은 보기가 참 드물다라고 말씀을 했던 이 영화 속에 이 이어령 교수님의 말을 인용하면서 상흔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이겨낸 이야기이고 하나님을 진짜로 우리가 만나게 되었을 때 상처들은 상흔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영화에 등장하는 주인공, 어, 이 천정은 자매라고 하는 분인데요. 현재 어, 이 암 환자로 팔십육 차에 걸쳐서 이 어, 항암을 마쳤다고 합니다. 팔십육 차면 보통 길게 한 게 아니죠. 그죠? 인터넷에 이 자매의 간증 영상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등장하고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십삼 년도에 이 간증했던 내용을 보면 이분은 어느 날 어, 검사를 했는데 어, 유방암 사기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암이 뼈까지 전이가 되어가지고 큰 병원에서조차도 이미 포기한 상태다라고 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는 분을 통해서 조르듯이 이 항암 치료를 시작한 후에 도무지 세상에서는 방법이 없게 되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신이 알지도 못하는 하나님께 나간 거죠. 하나님이 계시다면 나를 좀 제발 도와주십시오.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그녀가 찾아가게 된 그 교회에서 받았던 이 말씀 교제, 그 교제 속에서 복음의 메시지를 접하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믿음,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접하면서 너무나도 기뻐가지고 예배하는 자리를 놓치지 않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이 천자매의 몸속에서 항암이 불가능했던 이 뼛속에 잦아들었던 전이 되었던 항암 덩어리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모두가 없어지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의료진을 통해서 손쓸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을 제외한 다른 부분의 암들이 사라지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의사들이 포기했던 이 천자매님은 수술을 받을 수 있게 되었죠. 이 수술로 인해서 그녀의 가슴에는 큰 흉터 자국이 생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 흉터는 하나님의 훈장이다라고 그녀는 간증하고 있습니다. 이 상처가 나기까지 어둠 속에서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수술 자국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상흔이라고 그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인생의 가장, 가장 어두운 순간에 천정은 자매는 가장 밝은 빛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었기에 그의 상처는 상흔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더 이상 지우고 싶은 인생의 오점이 아니고 오히려 자랑거리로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안타깝게도 암이 재발되게 됩니다. 그런데 암이 재발되면 얼마나 더 상심이 크겠습니까? 근데 암이 회복되고 암에서 어, 치유가 되고 난 다음에 암 환자들을 위해서 그 복음을 전하는데 당신은 암에서 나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히려 암이 재발된 후에 아, 내가 이젠 나도 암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선물이다라고 그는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녀의 삶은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요, 가장 고통스러운 어둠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보면 가장 빛나는 모습으로 이미 그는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사는 부활의 삶을 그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누구나 예기치 않은 어둠과 고난을 경험하게 되죠. 그런데 이 고난 속에서 상처만 받고 상처만 남기지 않고 이것이 상흔으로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처한 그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이유도 이 고난을 통과할 수 있는 그 방법도 하나님 앞에서 찾아야 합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이시죠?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이십니다. 그것을 만들어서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는 우리가 다 알 수도 없는 이유를 이미 갖고 계시고요. 그 어둠을 통과하고, 통과하고 빛으로 나갈 수 있는 출구가 어딘지도 이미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유다 백성들은 안타깝게도 나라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위기 앞에서 자기들의 문제를 하나님으로부터 가져, 하나님으로 향해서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그들 스스로 얼마나 자부심을 가졌습니까? 그런 그들이 북이스라엘이 형제국이었던 북이스라엘이 먼저 멸망하게 되고 이 앗수르의 제국의 세력이 점점 그들을 위협하게 됐을 때 그들은 이 어둠의 시간을 자신의 방법으로 돌파하려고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인 그들에게 왜 도무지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를 묻지도 않고요. 하나님의 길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앗수르랑 친한 척하면서 화친을 맺는 것이 위기를 극복하는 것일까? 아니면 반대편에 있는 애굽과 함께 손을 잡고 그들을, 그들의 위협으로부터 대항하는 것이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방법일까? 그 궁리를 한 것이죠. 바로 그들은 그 위기 앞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이 모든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건지시고 고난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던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방법을 하나님께 구했어야 됐는데 안타깝게도 대적이었던 이 앗수르라고 하는 그 문제에만 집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스스로의 방법을 찾았던 것이죠. 한마디로 앗수르가 자기를 정복하고 해치려고 하니까 한편이 돼야 될까? 아니면 정면 승부해야 되나? 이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자기들을 이런 지경에 이르게 그냥 내버려 두셨는지 거기에 대한 이유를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겨낼 방법도 그들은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유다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구원하실 계획에는 조금도 변함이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그들이 만난 그 어두움과 이 고난의 이유를 묻지 않았는데 알려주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어, 이 오십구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시간 저와 현장에 있는 여러분이 한 절씩, 우리 가정에 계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드리는 분들도 어, 저랑 같이 교독을 하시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일 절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 절을 읽으시고 번갈아 가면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왜 어두움과 왜 고난이 그들 가운데 허락되었는지 그 이유들을 한번 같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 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자를 열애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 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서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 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아멘. 하나님은 이 어둠의 이유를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손이 짧아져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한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에, 그들의 죄악 때문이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대낮에도 볼 수 없는 영적인 소경이 되어서 살아있지만 죽은 것 같은 그들의 현실을 직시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악을 떠난 자가 괴로운 상황을 경험하는 것을 보면서 정의가 사라진 바로 그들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 상황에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 나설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나서셔서 구원하시겠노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오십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구원할 구속자는 급히 흐르는 강물처럼 이 땅에 내려오고 죄과를 떠나는 야곱의 자손에서 건져주신다. 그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속하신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그 언약으로 그들 위해 당신의 영을 부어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그들과 그들의 후손과 후손의 후손들에게까지 영원토록 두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이처럼 유다와 이스라엘에 임한 어두움은요, 그저 그들을 버리셨기 때문에 그들 가운데 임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빛을 알지도 못하고 다른 데서 인생의 이유와 방법을 찾고 있었던 그들에게 참된 빛이 무엇인지 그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허락된, 허용되었던 고난이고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두울 때야 비로소 빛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둠뿐이던 뿐이던 그들에게 참빛, 참된 빛을 비추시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세상에 빛을 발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일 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 빛이 내게 임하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가운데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내 빛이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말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바꾸어서 얘기하면 내 빛이 이르렀다는 것은 그 전까지는 빛이 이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죄악의 어둠이 하나님과의 사이를 내어서 깊은 흑암 가운데 있었던 과거의 모습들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 가운데 빛이 임했고 어두운 빛을 이길 수 없지요. 그러니 빛을 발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빛이 정말 보잘것없어서 누구에게나 이 빛을 비출 수 있을까라는 염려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주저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빛은 내 스스로 열심을 다해서 빛을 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빛을 비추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 빛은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졌기에 우리 또한 그 빛을 비출 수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빛은 우리를 어둠에서, 어둠으로부터 건지시기 위해서 자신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온전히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빛이 되셨기에 여러분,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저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능력과 내 지혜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아주 좋은 말과 설득력 있고 그들에게 변호를 하면서 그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아니라, 빛을 발하라고 하는 것은 그저 나에게 빛이 오신 그 예수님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으로 빛을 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일어나 빛을 발하면 그 빛을 보고 열방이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올 때 가지고 왔던 모든 좋은 것들, 그것이 하나님께 예배로 드려지는 제물이 되고요, 하나님의 집을 영화롭게 할 것이다라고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구원의 빛, 내게 이른 그리스도의 빛. 여러분, 구원의 빛과 그리스도의 빛을 나 혼자 숨겨두고 나 혼자 누리고 나 혼자 간직하고 나만 행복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주께서 내 인생에 어떻게 빛을 비추시고 어둠을 물리쳐 주셨는지, 그리고 그 가운데 내가 어떤 변화된 인생을 살고 있는지, 지금 내가 경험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전하면 그 빛을 보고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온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빛은요, 우리가 뭔가 이루고 성공을 해야 무슨 형통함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둠 속에서 경험하게 되고, 이 어둠 속에서 가진 이 상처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상흔이 되어지게 되었을 때 비로소 세상에 빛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천정은 자매는요, 암은 선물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에게 난 큰 수술 자국은 훈장이라고, 하나님 주신 훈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진실로 우리 가운데 때로 찾아오는 고난과 이 어둠은요, 우리 가운데 선물입니다. 그 깊은 어둠 가운데 비로소 인생이 빛이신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이고, 나에게는 아무런 힘도 없다라는 것을 온전히 고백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시고 만드신 후에 복을 주시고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인생들은 지어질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권세와 의무를 허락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나 자신만의 행복을 추구하며 사는 인생으로 머물게 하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죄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내 중심으로 한없이 변질되어 버려 고스란히 우리 가운데 어려움으로 다가왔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 나의 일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에는 영적인 소경이 되어서 바로 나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지를 도무지 바라보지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는 필수가 되고 우리의 삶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선택이 되어버리고 옵션이 되어버려 우리들을 무지 가운데 나가게 되는 그 모든 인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브레이크를 거시면서 고난을 허용하심으로 그것을 깨뜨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가운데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빛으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 중심으로 살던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 고난은 우리를 돌아보게 하고 그 죄가를 떠나서 돌아오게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 가운데 비추신 그 빛을 증거하면서 이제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몸을 버리기까지 온전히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이 땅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시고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힘써 전하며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다섯 페이지가 되는 음, 편지를 하나 전달받았습니다. 얼마 전에 갑작스러운 암 사기의 선고를 받고 남은 시간 삼 개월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어, 정, 정말 절망적인 이야기를 듣고 가장 어두운 곳으로 인생이 떨어져 버린 것 같은 두 아이의 엄마이고 또 사랑하는 남편의 아내이고 또 부모님에게는 사랑스러운 딸이었, 딸인 우리 김민정 집사님에게 받은 편지입니다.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민정 집사님이 일전에 수술을 한 것으로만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암 선고를 받고 항암하면서 투병하는 부분들은 뭐 아시는 분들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사랑하는 우리 김봉규 장로님 암 선고를 받은 후에 하나님, 어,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투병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교회에서 우리가 공식적으로 어, 알리지는 못했습니다.
어, 암 선고를 받은 후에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며 기도하면서 몸과 마음을 안정하고 또 그것을 열심으로 또 나름의 열심을 하려고 하면 주변에 알리는 것이 참 쉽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저도 작년에 어, 간병의 시간을 거치면서 동일하게 경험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관심을 보이면서 어, 참 위해서 기도해 주시죠. 하지만 지나친 걱정과 염려는 오히려 그 환우나 가족들에게 참 감당하기 어려운 힘든 일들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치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중보기도회를 위해서 알리지 않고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만 해주시면 참 좋은데 기도만 해주시지 않고 같은 질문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참 귀한 관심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 부분들을 감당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김민정 집사님이나 김봉규 장로님의 소식을 공식적으로는 전하지 못했는데요. 목회자들과 가족을 통해서 알게 된 분들이 함께 기도하, 기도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이 항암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많이도 힘들었지만 사 차 항암까지의 그 모든 과정들을 마치고 지난주에 씨티 촬영을 했는데 전이가 없다라는 참으로 감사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틀 후 내일 모레죠. 우리 김민정 집사는 개복 수술을 통해서 복막과 장막에 이 직접 항암제를 붓는 하이펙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개복도 크게 하고 열 시간 이상 되는 수술의 시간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런 두려운 순간 앞에 우리 민정 집사님이 그동안 기도해 준 사역자들에게 감사하는 편지를 아주 길게 보내준 것입니다. 우리 김민정 집사님이 수술 후에 건강을 회복하고 직접 간증할 시간이 있을 줄로 믿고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가 공개하진 않지만 조금만 나누고 싶습니다. 집사님이 처음 암 선고를 받고 나서 왜 저냐고 물을 수밖에 없었고 그동안 겪었던 그 모든 고난에 대한 응답 대신에 더 큰 고난이 찾아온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당하기 힘들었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갈수록 그의 기도는 하나님 왜 나입니까? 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로 바뀌게 되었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점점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극심한 아픔과 두려움이 몰려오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집사님은 어린 자녀들의 생각할 때마다 찢어지는 마음이 있었지만 자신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그 마음이란 것을 확인하면서 어린 자녀들에 대한 걱정도 본인이 짊어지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계속되는 어려움 중에도 자신의 목숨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이다. 믿음의 고백을 하는 가운데 오히려 얼굴에 빛이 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무너진 성전 같은 자기 자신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허락하셨다라고 그녀는 고백했습니다.
이제 자신의 온전한 회복을 통해서 다른 이들을 살리신 하나님을 놀라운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어느 날 찾아 갑자기 다가오는 우리 인생의 어두움은요, 하나님이 참된 빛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보이시기 위한 선물 같은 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당장 괴로울지라도 그 시간을 통해서 빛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만나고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사시기만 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전에는 나 하나도 온전히 건사하기가 힘들고 버겁던 인생이 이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면서 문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빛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사랑하는 우리 민정 집사님, 우리 김봉규 장로님, 그리고 그 가족들처럼 지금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개인의 고난이 현재 진행형이신 분들이 계십니까? 사업으로 인해서, 대인 관계로 인해서 어려움에 있으신 분들이 있으십니까? 점점 더 심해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영적으로 침체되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고 심적으로 눌리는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이 어둠은 우리 자신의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사랑의 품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시간이고 주님의 빛에 거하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 가운데 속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잊지 말고 원망과 불평과 두려움을 다 던져버리고 주님의 그 빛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빛을 따라갈 때 출구가 있습니다. 상황은 당장 변하지 않더라도 주님의 완전하신 뜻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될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빛을 받은 우리가, 그 빛을 이미 누리고 있는 우리가 그 빛을 발하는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주님을 기대하고 이 시간 믿음으로 결단의 마음으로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 가운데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십니다. 지금 우리 개인과 공동체가 경험하는 어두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내 삶에 빛으로 임하신 때는 언제이셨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된 내 인생은 어떻게 주님의, 주님을 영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며 그 고난과 어둠 한복판 속에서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 가운데 온전한 뜻과 이유를 밝히시며 빛을 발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부활이 오늘의 나의 삶이 되고 천국이 오늘 경험되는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